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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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큐 앤 에이, 보드게임, 성대모사, 포토타임. 우리 보고 싶나? 팬미팅으로 와라. 첫 팬미팅, 첫 팬미팅, 첫 팬미팅, 첫 팬미팅, 첫 팬미팅, 첫 팬미팅, 지니 강의 첫 팬미팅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 헤이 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실바니안 발레극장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까가! 상자 안에는 먼저 배경판과 카페트, 발레바, 의자와 옷걸이, 계단, 인형 스탠드, 스티커, 발레복을 입은 초콜릿 토끼, 마지막으로 짜잔! 발레극장이 들어있습니다. 친구들 안녕요. 나는 발레 수업을 가는 중이다요. 나는 초콜릿 토끼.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나나나나나. 어, 페르시안이잖아. 페르시안, 너 어디 가? 어, 초콜릿 토끼잖아. 나는 발레 학원에 가고 있어. 어, 발레 학원? 거기서 무엇을 하는데? 발레 학원에서는 나나나나나나 예쁜 노래에 맞춰서 예쁜 발레복을 입고 춤을 춰. 우와, 신나겠다. 나도 엄마한테 학원에 보내달라고 얘기해야지. 엄마! 어, 우리 예쁜 아가 왔어요. 엄마, 저도 발레 학원에 가고 싶어요. 어? 갑자기 발레 학원에는 왜요? 오다가 페르시안 고양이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발레 학원을 다닌대요. 저도 야옹이 친구랑 함께 발레를 배우고 싶어요. 음, 그러면 엄마랑 함께 발레 학원에 가볼까요? 친구들 안녕! 여기는 아름다운 발레 학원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몸이 쭉 유연해지고 싶다면 지니 발레 학원으로 놀러오세요. 자, 친구들 준비됐죠? 오, 육, 칠, 팔. 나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슈. 오, 너무너무 잘해요. 역시 우리 친구들이에요. 어, 손님이 오셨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 딸아이가 발레를 배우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어, 그러셨군요. 여기는 아주 아름다움을 배울 수 있는 발레 학원이랍니다. 여기에 보면은 다양한 수업들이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어, 그러네요. 초급반과 중급반, 고급반이 있네요. 우리 딸 아이는 처음이라서 아무래도 초급반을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머님. 처음 하는 친구들은 기초부터 배울 수 있게 초급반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아주 멋진 공연이 있을 예정이니까 함께 참여하면 좋을 것 같네요. 우와, 엄마, 그러면 저도 친구들처럼 예쁜 발레복을 입는 거예요?
그럼 그럼. 그럼 오늘부터 수업을 듣고 오렴. 선생님 잘 부탁합니다. 지니의 발레 수업을 듣게 된 걸 축하해요. 자, 그러면 다른 친구들처럼 예쁜 발레복으로 갈아입고 나올까요? 네, 선생님. 어때요, 선생님? 거울 봐야지. 우와, 발레복을 입으니까 공주님처럼 너무너무 예쁘다. 자, 그러면 초콜릿 토끼도 앞에 있는 친구들처럼 한번 발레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 육, 칠, 팔, 돌고 돌고. 아! 헉, 초콜릿 토끼 괜찮아요? 네, 네, 선생님 괜찮아요. 안 되겠어요. 아직 초콜릿 토끼는 기초가 부족한 것 같아 선생님과 남아서 기초 수업을 받도록 해요. 네, 선생님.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초콜릿 토끼만 남고 나머지 친구들은 다음 시간에 봐요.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초콜릿 토끼야, 다음 시간에 만나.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기초를 배워볼까요? 먼저 봉을 잡고 높이 점프 점프! 봉을 잡고 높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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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너무 잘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봉을 잡고 아래로 다리를 쭉 늘려서 내려가 볼게요. 예! 자, 선생님 이렇게요? 어, 너무 잘해요. 자, 그러면 한 동작만 더 해볼게요. 바 위에다가 한쪽 다리를 올리고 쭉 늘려주세요. 예, 선생님 이렇게요? 우와! <laughs> 다른 친구들을 금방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지니 발레학원에 공연이 있는 날이에요. 어머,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친구들 많이 오셨네요. 한 달 동안 갈고 닦은 우리 친구들의 실력을 뽐내는 날이에요. 아낌없는 칭찬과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 엄마랑 아빠랑 다 오셨네. 너무 부끄러워. 어, 나도 나도. 어, 아빠랑 엄마 둘 다 오셨네. 어? 그런데 우리 지금 빨리 무대로 올라가야 돼. 가자. 호호호, 우리 딸 화이팅! 누나 화이팅! 아, 너무 기대돼요. 그러게 말이에요. 곧 시작하나 봐요.
짜잔! 예쁘다, 내 딸! 우! 우와, 너무 잘한다!
잘한다! 우와!
브라보! 어떠신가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예쁘게 잘하지 않았나요? 그럼 앞으로 더욱더 아름다워지는 발레학원이 되도록 이 지니 원장이 노력하겠습니다. 박수! 오늘은 실바니안 발레극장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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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그거 알아요? 지니도 어렸을 때 발레를 배웠어요. 엄바, 아나바, 알라스코, 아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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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